오늘은 집 근처에 있는 훠궈집을 가볼 거예요. 물론 무한리필이고요. 2층에 있습니다. 다른 메뉴들도 이렇게 많네요. 내부는 수타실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야채들도 이렇게 신선하게 보관되어 있고요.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네요. 맛있겠다. 그리고 다른 부 메뉴들, 메뉴? 토핑? 뭐지? 하여튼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저는 느타리 버섯을 좋아해서 느타리 버섯을 먼저 담고 배추로 넘어가 볼게요. 배추, 배추, 또 배추, 배추, 배, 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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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배추, 배추, 배추. 이렇게 자리로 가져가면 탕이 준비되어 있네요. 배추가 산더미네요. 저게 다 10,000원짜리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홍탕, 백탕 나눠져 있고요. 한 가지로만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콩나물 말고 숙주를 좋아해서 숙주를 겁나 한가득 담아봅니다. 숙주. 그리고 저는 청경채를 좋아하지 않지만 같이 간 동생이 청경채를 담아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내가 안 좋아하니까 이 정도만 담지. <laughs> 계속 담네. 또 담.
돼지 같은 놈.
그 다음에 다른 종류 메뉴들을 좀 살펴볼게요. 꽃게도 있고 새우도 있고 알도 있고 고니도 있고. 이야, 해산물 파티네. 그 와중에 뭐야 저거? 도가니? 도가니도 있어요. 저는 저런 거 다 무시하고 일단 고기 먼저 담습니다. 양고기 먼저. 고기, 고기. 훠궈에는 양고기가 맛있죠?
저 정도 담으면서 떨어뜨리지 않는 것도 스킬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 저는 칠리 소스를 좋아해요. 그래서 칠리 소스를 먼저 붓고 계속 붓네요. 그 다음에는 마늘 간 거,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청양고추, 그 다음에 굴소스를 조금 넣으면 약간의 감칠맛이 나요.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저는 모든 음식에 거의 참기름을 넣어 먹는 편이에요. 이건 칠리 소스, 그 다음에 제가 만들 건 기본 간장 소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간마늘, 파, 청양고추 넣고, 얘는 무슨 녹간마였나? 저게 뭐죠? 기억이 안 나네요. 그 다음에 양파를, 건져 먹을 수 있는 양파를 넣어볼게요. 짜란, 짜란, 저의 최애 소스들입니다. 배추는 저렇게 조사줄게요. 한꺼번에 집히면 개빡치니까 야무지게 썰어줍니다. 나머지 야채들은 볼 것도 없이 그냥 막 넣어줄 거예요. 아주 막, 그냥 막. 그리고 국물 우려내기 용으로 몇 개 해산물을 갖고 왔어요. 꽃게랑 새우 뭐 등등. 피시볼도 있네요. 유부도 있고. 맛있겠죠?
응. 제일 부지러워. 양이 또 엄청 많더만. 양도 엄청 많더만.
야, 존나 많아.
존나 많더만. 그지? 돈가스는 좀 느끼해서 못 먹을 것 같고, 밥 때문에 밥이 없고 돈가스가 느끼하지 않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뭔 개소리야!
더 먹을 수 있다고? 너 못 먹어.
그런가?
진짜 못 먹어.
사이즈가 한 덩이가 얼마네? 한 요만? 한 요만?
Run.
한 덩이가? 한 덩이 절대 못 먹어.
양고. 면도 맛있다. 다들 퀄리티 높은 거. 이게 더 낫네? 개 많아 보여. 양이 개 많아. 위생이나 맛이나 자신 없는데.
뚝배기.
여기 와서 야채 포함 개같이 할 것만 해도 진짜 내가 금요일인가 목요일에 이제 개똥 꿈을 꿨거든? 16억씩? 16억씩이 없으면 있지 않을까? 그 느낌이다. 그거보다 괴롭겠지. 없지만
이.
쌍놈의 새끼. 제가 장난 아닌데. 그지? 진짜 나도.
아, 소스 먹어. 손목이 왜 얇냐면은 원래 태생적으로 나는 진짜 마른 체질이야. 어릴 적에 진짜 너무 왜소하고 이때는 안 찌잖아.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3학년 때 미국에 갔잖아. 거기서 이제 그 맨날 치킨 햄버거 이런 거 개 많이 먹고 지하 창고 가면은 스타벅스 유리병 흰마이크 하나 사줘. 어디 건데? 아, 나 진짜 끝났다 이제. 진짜 나가서 또 막판이야? 잘 싸워.
배고파 이제. 될 것 같은데?
소 한 마리 나오겠다. 아니, 양 한 마리 나오겠다. 코이티비 재밌어. 요즘에 보는 게 나도 먹고 또 먹어.
이해가 안 가. 멍청한 건지 하다가 막 주고 우리 집 어딘지 모르나? 우리 집에서 내려오면 이게 보이지도 않던데. 근데 아,
고기
이용해 주셔서
괜찮다.
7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닭 두 그릇?